자, 이번 문제는 우리 이십이 번 문제인데, 자, 이번, 이십이 번 문제는, 자, 이 아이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다. 에프엑스가 삼 차인데, 그러면 우리는 흔히 어떻게 생각해? 어, 삼 차 함수가 이런 모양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 그리고 여기를 알파, 얘를 베타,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돼. 그러면 여기는 이 아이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삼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 안쪽에 있는 애가 알파거나 베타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엑스에프, x 빼기 에프엑스가 알파거나 베타니까 에프엑스는 x 빼기 알파거나 x 빼기 베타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x 빼기 알파를 그으면 이렇게 그어져. 그러면 교점이 하나, 둘, 셋. 벌써 세 개야. 이게 말이 안 되지. 이거를 위로 올려 그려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이건 아닌 거지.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두 근을 갖는 개형은 이거다라고 생각했을 때 답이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뭐지? 뭐가 잘못된 거지? 라고 생각을 해보면 에프엑스가 음수였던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수. 요걸 생각했어야 돼. 그럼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다 라고 생각하게 되면 이제 똑같은 거지. 그 다음에는 에프엑스가 누가 되는 거다? x 빼기 알파와 x 빼기 베타인 건데 x 빼기 베타는 이렇게 그어보면 알겠지만 한 개씩은이야 무조건. 알파에서 두 개씩은이 나와야 되니까 얘가 접해야 되는 거야. 이게 포인트였던 거야. 접해야 된다. 이게 기울기가 일이잖아. 근데 여기서 문제 보면 기울기가 일인 게 여기 써 있어. 그러니까 우리는 얘가 일이 아닐까 쉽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야. 이게 선생님 여기가 일이 아니고 이쪽 일일 수도 있잖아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 그거는 우리 시험장일 때는 그렇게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얘부터 찍어보는 거지. 찍고 봐야 돼. 그래서 여기는 이 아이가 먼저 이렇게 놔도 아직 모순 지점 없으니까 이 y값이 사래 문제에서. 그러니까 여기가 사가 돼야 되겠지. 똑같이 기울기가 일이니까. 그럼 여기 마이너스 삼이지. 이렇게 잡고 보는 거야. 그럼 에프엑스는 표현할 때 이 직선의 방정식이 x 더하기 삼이 되니까 이게 x 더하기 삼 빼주면 마이너스 삼을 지나가고 일에서 접했으니까 최고차의 계수 k, k는 음수여야겠다. 이렇게 쓰면 돼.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생각하면 되냐면 이게 에프엑스는 알파, 즉 f prime 마이너스 삼이 영이었잖아. 이걸로 k를 구해주면 돼. 그러면 f prime 미분해서 삼을 집어넣어주면 영, 얘는 마이너스 일이었구나. 자, 마이너스 일. 얘는 미분해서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얘가 없어져야지 의미가 있으니까 k에다가 얘를 미분했다. 그리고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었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 별 문제 없잖아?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답이야. 그러면 f의 영 값이 계산이 된다고. 그러면 얼마냐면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 곱하기 영을 넣어주면 삼 곱하기 여기는 삼 이렇게 더하기 삼 계산해주면 십육분의 사십오. 그래서 p분의 q니까 더해주면 육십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여기까지는 괜찮아 보이는데 <clears throat> 한 가지 의문을 가질 수 있지. 어디가 있냐면 여기는 이 부분에서 f prime 영이 일보다 크다였잖아. 이게 왜 나왔냐면 만약에 여기가 일이었다고 치면, 잘 안 보이네. 자, 만약에 여기가 일이었다고 치면 이렇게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가 일이었다고 치면 여기가 일이잖아. 확대해 볼게. 여기가 만약에 일이었잖아. 그럼 여기가 사가 되니까 여기는 이 부분 있지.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 돼. 그러면 여기서 일과 마이너스 삼 사이에 영이 있어야 되잖아. 집어넣으면 어때? 기울기가 작아지지. 접선의 기울기가. 왜냐면 얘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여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일이었으니까 영이 이런 데 놓이게 된다면 기울기가 어떻게 되겠어? 작아지게 되지. 이렇게. 이해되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이 분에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 되면 영이 이런 데 있기 때문에 접선의 기울기가 얘보다 작아지는 거야. 일보다. 그래서 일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그 부분은 모순. 그러니까 이런데 접선의 기울기가 일인 거 얘 아니었던 거지. 얘 아니었던 거야. 얘 아까 우리가 했던 게 맞았던 거다. 알았지? 자, 요렇게 얘기하면 모든 지점을 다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야. 그지? 자, 문제는 지금 보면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아. 그러니까 얘는 어떤 생각을 좀 해야 돼? 음수인 삼 차 함수 생각해서. 여기가 일인 것만, 근데 쉽게 일인 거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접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야지만 얘가 말이 되니까. 그래서 에프엑스 식 세우는 것만 이렇게 세울 수 있었으면 정답 금방 낼 수 있었을 것 같아. 자, 한번 다시 생각해봐.